절입니다. 아, 예수께 태어나신 그 당시의 상황이 어땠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 황제가 세금을 걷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자기 고향에 돌아가서 다 신고하라 그랬습니다. 다 호적을 신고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대도, 유대 땅도 이스라엘도 모든 다 이 로마 통치하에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 와중에 요셉과 마리아도 고향으로 갑니다. 근데 이, 그때 이미 마리아는 임신해 있었고 이제 거의 산딸이 다 됐습니다. 베들레헴에 가까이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이제 산통이 시작된 거예요. 아기를 곧 낳을 때 된 겁니다. 그래서 어디 좋은 여관이 없는가 하고 막 돌아다녔습니다. 근데 여관마다 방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사람이 자기 고향으로 다 가서 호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완전 대이동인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움직이기 때문에 여관마다 방마다 꽉 찼습니다. 자리가 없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뭐 어쩔, 어쩔 줄 모릅니다. 방을 마련해야 되는데 거기에 따뜻한 방에 아기 예수님을 이렇게 탄생하도록 해야 되는데 없는 거예요. 방마다 사람마다 사람을 가득 차서 더 이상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관마다, 모든 여관마다 다 외면당하는 겁니다. 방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여관 주인들이 방을 내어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예수님 그 부모님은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어떡하나 어떡하나. 주님은 이 땅에 오시는 순간부터 이 땅에 오시는 순간부터 거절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칠 절 말씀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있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급한 마음에 여기저기 여관을 찾다가 찾다가 할 수 없어서 결국은 그 어느 여관에 마구간에 마구간에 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영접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말구유에 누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저 동물들, 말없는 동물들만이 맞이했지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우리의 진정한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아무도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구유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셨습니까? 예, 요즘은 뭐 거의 못 보죠. 예, 이따 예배 끝나고 보실 수 있는 걸 제가 드립니다. 여기입니다. 요 성, 꽃꽂이 밑에가 거의 구유처럼 생겼습니다. 통나무를 가운데를 파서 잘라놓고 차놓고 거기다가 음식을 놓고 동물들이 먹게 하는데 오늘 꽃꽂이를 또 이렇게 아주 의미 있게 잘 하셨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따 끝나고 보십시오.
대부분 아기 태어날 때 어떻게 합니까? 병원에서 아주 좋은 환경에서 따뜻한, 옛날 같으면 따뜻한 온돌방에서 아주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게 하는데 예수님은 그럴 처지가 안 됐습니다. 아무도 반기지 않고 누추하고 초라한 냄새나는 그런 말구유에 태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빈 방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왜 빈 방이 없었나? 여관마다 갔는데 빈 방이 없습니다. 왜 빈 방이 없었는가? 첫 번째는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태어난 아기가 누군지, 예, 이분이 누군지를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 방을 내어드릴 자리가 없었던 겁니다. 지금 빈 방을 찾는 분인지 누구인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만약에 메시아인 것을 알았더라면 어떤 방이라도 마련했을 겁니다. 하다못해 주인이, 주인이 이 아기는 메시아요, 우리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라 알았다면 방이 없으면 자기 집을, 자기 방을 내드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주인이니까 주인 자기 방은 있지 않습니까? 안 되면 내 방에도 오십시오라고 할 수 있는데 주인은 비롯해서 모든 사람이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방들마다 만 원이었습니다. 가득 찼습니다. 문제가 뭡니까? 몰랐다는 겁니다. 무지라는 거죠. 모든 사람이 영적인 부분에 눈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오랫동안 말씀에, 구약 말씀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정작 왔는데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성경을 열심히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분별이 안 되는데 영적 분별이 없는 것. 여러분, 눈 뜬 장님이란 말이 있죠. 눈을 떴는데 못 보는 사람. 멀쩡히 두 눈을 뜨고 있는데도 볼 것을 못 보는 사람이, 이거 봐야 되는데 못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눈 뜨고 있는데도 못 본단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도 영적인 이 봉사들이 많아요. 장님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아는 게 많습니다. 이 안에 너무 든 게 많아서, 너무 아는 게 많아서 예수님을 알아볼 그렇게 안 되는 겁니다. 공부를 많이 해서 학문이 높습니다. 혹은 세상의 경륜, 여러 가지 경험이 많아서 내 안에 가득 든 게 많아서 예수님을 내 안에 내가 모실 수가 없는 겁니다. 내 경험이 많고 내 생각이 많고 내 지식이 많으니까 그거 의지하느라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실 수가 없는 거예요. 대부분 영적인 것에 무지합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도 없고 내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그것도 관심도 없고 그냥 주어지는 현상, 그냥 세상살이에 여기만 그냥 연연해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해요. 기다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또 하나는요. 왜 방이 없느냐? 왜 빈 방이 없느냐? 방마다 사람들로 가득 찼기 때문에 방이 없는 것. 방마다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의 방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의 방은 지금 비어 있습니까? 예수님을 모시기에 예수님이 어서 오십시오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실 수 없는 이것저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들로 마음의 방이 가득 차 있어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여관에 방이 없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가 마음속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야 되는데 예수님 모시는 마음의 방이 없다니까요. 이 안이 가득 찼습니다. 뭐로 가득 찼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안에 이 속에 뭔가로 가득 차 있다면, 생각 속에도 마찬가지. 뭔가로 가득 차 있다 생각했을 때 그러면 뭐로 가득 차 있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되고 내 생각 속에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에 내 생각 속에 들어오셔야 되고 내 마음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과연 내 안에 어떤 것들로 가득 차 있는가? 나는 여러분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어떤 생각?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 안에 가득 들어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의 말씀 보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나를 사랑하느라고, 나를 위해서 발전시키고 나를 위해서 연구하고 나를 위해서 공부하느라고 나를 위해서 가득 차 있는 나를 위한 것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돈 버느라고 열심히 세상에서 그저 돈 버느라고 막 분주하게 다닙니다. 그러느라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헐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 열여덟 가지를 기록해놨습니다. 세상적인 것, 이런저런 내가 하고 싶은 거 좋아하느라고, 그거 좋아하느라고 예수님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그거를 더 좋아한다니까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가득 들어있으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 잠깐만요. 제가 이거 좀 하고요. 아, 이게 더 좋거든요. 조금만 있다가요. 우선순위에 늘 밀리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이거 하느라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삶을 지배하고 나로 하여금 거룩하고 경건하고 믿음의 사람을 살도록 나를 이끌어 가셔야 되는데 그렇게 내가 마음을 내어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들어오고 싶어도 이 안에 빈 공간이 없어서 못 들어오는 겁니다. 마음의 방마다 가득 들어있어요. 오늘 바울을 통해서 주신 말씀 열여덟 가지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가득 들어있어서 예수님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주님 지금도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십니다. 내 마음의 문을 좀 열어라. 지금도 여러분의 문 앞에서, 마음의 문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그 주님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눈을 여셔서 내가 너무 바빠서, 내 안에 너무 든 것이 많아서 거기에 치중하느라고 주님이 지금도 문을 열어라라고 두드리시는데 그걸 내가 못 깨닫고 알지 못하고 닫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기 위해서 청소해야 됩니다. 비우셔야 됩니다. 올해 성탄절에 다 비우시길 바랍니다. 죄악된 것, 내가 좋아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더러운 것들 다 청소하시고 깨끗이 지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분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믿노라 하면서도 예수 믿는다 하면서 실제로 가만히 보면 자기 중심이에요. 하나님은 뒷전입니다. 예수님을 우선순위로 모시길 바랍니다. 왜요? 그분이 나의 구원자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구원자시기 때문에. 조금 부족해도 주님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 조금 가난해도 주님 때문에 부유함을 느끼는 그리스도인, 그리고 아직도 풀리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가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해답입니다라고 믿는 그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진정 여러분 마음에 들어오길 원하십니다. 그 예수님의 요구에 부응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잠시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저 빈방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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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빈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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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저희 아내가 만삭이 돼서.
그, 그, 글쎄, 사, 사, 사정은 딱, 딱하오마, 버, 버, 벌써 소, 손님들이 꽉, 꽉 찼수다. 어디, 우, 우리 유, 유대 사람들만 이, 있는 줄 아슈. 너, 너만 그린다 있고. 하, 하여튼, 당신에 대한 출핀, 빈, 바, 빈, 어, 어,
그러니까 빈방이 없단 말씀이시죠?
어,
알겠습니다. 여보, 갑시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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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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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잠시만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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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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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사실, 비, 빈방이, 비, 비, 빈방이,
덕구야, 뭐 하는 거야? 야, 빈방 없습니다. 빈방 없습니다, 덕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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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빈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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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보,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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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저, 저, 저 사실 저, 여, 여, 여관에 빈방이, 빈, 빈, 빈방이, 빈방이, 빈방이.
덕구야, 빈방 없습니다. 뭐 하는 거야? 빈방 없습니다. 덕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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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 부장님. 아, 저 빈방 어, 어, 없어요? 정말, 정말 어, 없는 거예요?
뭐 들어와.
아, 아, 그럼, 어, 어, 어떡해요?
뭘 어떡해.
아,
아, 빨리 들어와, 그냥.
아, 마, 마리아 배, 뱃속에 예, 예수님 계시잖아요.
아, 쟤 왜 저러니?
아,
저기요, 저기요! 그냥 들어가세요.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
여보, 가요.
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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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가, 가지, 가지 마세요. 마, 마구, 마구간으로 가, 가지 마세요. 아, 가면 안 돼요.
저희 그냥 마구간으로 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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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지 마세요. 더, 빈방, 빈방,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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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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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구방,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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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구방, 이, 있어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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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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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데, 또, 또 추, 추, 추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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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 가, 가지 마세요. <laughs> 따, 따뜻한, 따뜻한 더, 더, 덕구방으로 오세요. 우리 집에 빈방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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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빈, 빈방, 빈방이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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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구, 덕구 안에 빈, 빈방이 있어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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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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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네, 빈방 있습니까? 라는 연극인데요. 아, 저 덕구라는 아이는 지능이 떨어지는 아이입니다. 네. 근데 실제로는 연극에 하면서 하는데 지금 상황을 분별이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방이 없지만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내 방 드리겠다고. 네. 덕구방을 드리겠다고. 네. 여러분의 방을 내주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문을 여시고 나의 구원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에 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